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개량 국궁, 개량 국궁 한번 이거에 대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반 미국의 이제 recurve bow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연습하면 그 타겟 안에 거의 들어갑니다. 왜냐면 그만큼 이게 조준할 수 있는 그런 어, 것들이 이렇게 그 안에 많이 들어있어요. 완전 현대식 이제 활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저 오늘 이제 보여드릴 것은 우리나라 국궁, 우리나라 국궁, 보통 이렇게 아시안 사람들이 이제 중국이나 몽골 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이런 활을 쏩니다. 이런 활을 쏘는데 이 활은 현무궁 Made in Korea 사십팔 인치 드로우 파운드가 삼십 파운드입니다. 비교적 이제 쏘기가 저 장년들이 쓰기가 뭐 편안한 삼십 파운드입니다. 근데 이걸 이제 사십오나 뭐 오십, 육십오 하면 이게 땡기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만큼은 이제 초보자들이나 일반 오랫동안 이제 활을 쏘는 분들이 이렇게 좀 무리가 좀 많이 가기 때문에 이 정도의 파워나 그 아래 이십오나 이십 파운드 되는 걸로 연습하면 상당히 이제 훈련하는데 또는 앞으로 long term 하는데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Korean bow 요 스타일의 요 활은 아주 장점이 많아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거를 쏘는 법도 모르고 뭐 지금도 잘 모르지만 이거를 한 대 잘 맞지도 않고 또 여러 가지 장비 착용 이런 어, 텀블링 요런 같은 거 착용하는 거나 이거 잡는 부분이 어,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소개는 하고 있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할 때 이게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그동안 이걸 사용하지 못하고 아니 이제 현대식 recurve bow 위주로 bare bow 위, 위주로 이제 많이 슈팅 하다가 이제 이렇게 한국궁 쪽으로 이제 한번 쏴보니까 이제 조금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쏘는데 타겟 이게 군집이 어느 정도 잘 이렇게 좀 잡히는 것 같고 아직까지 거리가 멀어지면 힘들지만은 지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한번 이걸 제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어 이걸 쏘면서 이제 실수와 mistake를 많이 하면 해가지고 어 그동안 조금만 이제 조금 경험이 있는 거를 이제 쉽게 쏘는 방법 <laughs> 초보자들이, 저도 이제 지금도 초보자지만 쉽게 쏘는 방, 방법을 조금이나마 이제 공유하고자 이, 이것을 올립니다. 보통 어, 보통 recurve 같은 경우는 이 가운데, 이 가운데 위주로 해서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고 이걸 밀듯이, 이게 밀듯이 이렇게 하지만은 이런 어, 아시안 스타일의 이 Korean bow 같은 스타일은 여기를 이 중심선이 이쪽으로 가면 절대 안 돼요. 이게 약간 여기가 아니고 이쪽 이 사이드 이쪽에 중심을 잡고 약간 비스듬히 잡아야 돼요. 이게 똑바로도 아니고 살짝 이렇게 틀어가지고 요 라인하고 같이 이 대각 요 라인 여기가 아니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잡으면은 약간 잡을 때 약간 이런 식으로 잡는 거죠. 그리고 어, 저는 화살을 올려놓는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에, 여기, 여기. 그래서 그거를 바, 이 화살을 받쳐야 되기 때문에 엄지손가락도 요 정도. 옛날에는 이거를 잘 어떻게 하는 줄 몰라 가지고 이게 지나가면서 여기를 이 화살이 터치를 해가지고 여기가 많이 아팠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실력이 나아졌는지 했는데 이쪽이 안 아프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장갑을 벗고 이제 맨손으로 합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비틀고 이거를 약간 이렇게 요런, 요런 식으로 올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요렇게 이렇게 잡으면 이 엄지손가락하고 이거랑 이렇게 서로 부딪히지도 않고, 또 이렇게 길게 나오면은 이게 또 화살이 이것도 쳐서 이것도 아프기 때문에 요걸 약간 뒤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빼서 요렇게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비스듬히 잡으면 화살을 딱 잡으면 요런 느낌이 돼요. 약간 기울어졌죠 이게. 이제 이렇게 잡으면 옛날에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서양 활은 요런 recurve는 이렇게 잡지만 이 코리아는 약간 비틀어요. 이쪽 사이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요. 그럼 활이 이렇게 돼요. 활이. 그 상태에서 요거를 이제 끼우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 저도 이것도 처음에 <laughs> 이걸 끼면은 네, 이렇게 껴서 이걸 틀어줍니다. 그러면 이게 안 빠져요. 이게 안 빠져. 처음에 이걸 하면 여기가 많이 이렇게 아팠어요. hurt. 여기가 많이 아프고 쏘면 이상한데 지금은 어떻게 괜찮은 거야. 안 아파. 그래서 장갑, 이것도 장갑 벗고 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요것도 이렇게 자세 딱 나오죠. 자, 다 보여줄게요. 이것도 손가락 요렇게. 왜냐면 이거를 <laughs> 자세하게 가르쳐 보여주는 데가 없어가지고 간혹 보면 이게 뭐 손가락이 멀리서만 이제 촬영되는 게 이렇게 딱, 딱 이렇게 간혹 가다 이제 어, 최종병기 활 보면 이걸 이렇게 틀어요. 이렇게 틀어서 틀어서도 이렇게 하는데 해보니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틀어서 나가면서 아마 이게 회전이 회전이나 파워가 좀 더 이게 더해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손가락 위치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잡으면 약간 삐뚤어져요, 이렇게. 그러나 이거를 재밌게도 이게 삐뚤어지는데 이걸 땡기면 이게 바로 와요. 땡기면 바로 와요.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 이걸 활을 땡기면 이게 약간 이렇게 살짝 이렇게 활이 이, 이 안에 이 살이 살짝 이렇게 활이 이렇게 돌아가요. 왜냐면 이게 땡기니까 아무리 이 왼손으로 꽉 잡아도 땡기면서 이게 싹 이렇게 이게 틀어서 이게 살짝 돌아갑니다. 돌아가면서 이제 내가 원하는 딱 되는 거지. 그러면서 이걸 활을 딱 놓으면 이게 이렇게 다시 제자리로 가는 거지. 그러면 이게 Khatra, 그거 뭐라고 하지 이게? 활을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당겼다가 놓으면서 이게 딱 이게 틀어지는 거. 그럼 뭐라고, 아, 까먹었다. <laughs> 그러면 활이, 아, recurve bow 같은 경우는 이게 그대로 이걸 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 하지만은 국궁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 상태에서 당겨서 놓기 때문에 다시 제자리로 이렇게 갑니다. 그래야지 활이 안정적으로 가요. 왜냐면 이건 특수한 이게 받침대도 없고 또 이거를 걸치는 게 recurve는 이쪽으로 걸치지만 이거는 이쪽으로 걸쳐요. 왜냐면 이쪽에서 우리 잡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이거를 약간 틀어서 잡고 당기면서 이게 제자리로 오면서 쏘면서 이게 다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특이하죠. recurve bow는 곧장, 곧장 나가지만 이런 국궁 같은 건 이게 살짝 틀어서 싹 틀어져요. 그러면 이 활이 안정적으로 나가요. 그리고 또 하나 아주 끝내주는 게 소리가 안 나. Recurve bow 같은 경우는 이거를 당겨서 쏘면 이 활, 이 활이 윙, 퉁, 퉁 소리가 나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깃털 같은 거나 이게 limb saver 같은 고무 덩어리 같은 거 이렇게 붙이는데, 이 국궁 같은 경우는 절대로 그런 거 할 필요가 없어. 왜냐, 소리가 안 나. 그리고 너무 가벼워. 이게 아주 너무 가벼워. 무슨 뭐 대나무 뭐 하나 이렇게 들고 있는 것 같아. Recurve bow 같은 경우는 무거워요, 이게. 이 가운데가 이제 나무나 쇠로 돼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덩치가 커서 무거워요. 그 대신 무겁지만 안정적으로 쏠 때, 어, 편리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무거운 거를 이 어깨에다가 메고 막 말 타면서 이렇게 가기에는 좀 불편하죠. 그리고 이 길이도 좀 길어요. 뭐 육십 인치짜리 long bow 같은 경우도 있지만, 이제 우리가 recurve bow라고 사용하는 일반 이제 현대식 bow는 무거워요. 길고 무거워.
근데 우리 이렇게 우리나라 이 국궁은 짧고 가볍고 소리도 안 나고 좋아요. 그리고 휴대하기 편하고, 이게 사십팔 인치니까 어디 가방에다 넣으면은 잘 몰라. 뭐 take down 하는 그런 bow 같은 경우는 이게 분리해서 놓으면 그것도 뭐 작지만은, 요런 도구나 연장이 여기에 익숙해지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필요하다. 왜냐면 저도 초반에 할 때 이렇게 하면서 이거 치면서 여기를 많이 치기 때문에 굉장히 아파요. 아마 자세가 불안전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요런 거, 이것도 굉장히 엄지손가락이 많이 아파요. 근데 요거를 짤 되면은 아프지도 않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한번 쉴 때 너무 쓸데없는 소리가 너무 많아서. 자, 이제 한번 제가 원래 자세는 이렇게 해야 되지만, 근데 보여주기 위해서 약간 몸을 recurve 스타일로 다리를 이제 이쪽으로 해서 양궁처럼 해서 보여드릴게요. 옆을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옆에 사이드를 잡고, 예, 이게 틀죠. 원래 <laughs> 이거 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 자세가 이 국궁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 양궁을 먼저 배워가지고 이렇게 해서 당겼는데 이렇게 되더라고. <laughs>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근데 국궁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뭐 이상할 수 있는데 저는 편해요. 그리고 뭐 백사십오 미터씩 뭐 멀리 쏘는 것도 아니고 요 뭐 십 미터, 이십 미터 요 가까운 데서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이걸 펼치고 자시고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나아요. 나중에 이제 뭐 백사십오 미터 이제 멀리 할 때는 이거를 당겨 가지고 이렇게 그냥 요까지 당겨서 하니까는 여기서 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게 편하겠지. 이렇게. 그러나 저는 요 가까운 데서 하기 때문에 이 각도도 내려서 이렇게 해서 처음에 이렇게 내려가면 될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한번 쏴볼게요. 저는 이 기, 기회까지 갑니다. 아하. 이걸 여기까지 더 당겨야 되는데 아직 거의, 거기까지 숙달이 안 됐어. 이제 요 기 밑에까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까지. 여기서만 더 내려가거나 올라가면은 조준이 틀려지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조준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까운 거리 백사십오 미터 길게 할 때는 이걸 이렇게 하겠죠. 여기서도 이제 이 손이 이 어깨를 해서 이 조준을 딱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이 줄이 가슴 어디를 이제 닿든지 이제 조준하는 그게 오겠죠. 저 그리고 저는 십 미터 정도 거리는 여기에 타, 저 타겟에 목표를 여기를 잡습니다. 십오 미터는 한 요 정도.
이십 미터나 한 요 정도 되겠죠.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것도 어, 많이들 이렇게 활을 이렇게 기울이는데 기울, 기울여서 쏘니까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한 열두 시는 아니지만 열두 시 반이나 한 시 정도, 요 정도 이렇게 많이 기울이지 않아요. 요 정도로 살짝 기울여서 이제 쏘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이 시행착오를 했겠습니까? 여기 귀 모양, 여기, 여기. 자, 오렌지하고 화이트 그 중간 선. 아유 씨. <laughs> 너무 말을 많이 해가지고. 자, 다시 한번. 이쪽으로 너무 이렇게 붙다 보니까 오른쪽으로 확 빠진 것 같아. 아하, 컵에 들어갔다. 이거 딱 꺾어진 거 같죠? 자, 이렇게 약간 이 활이 비스듬히 잤습니다. 아싸. 자, 한번 연속으로 계속 쏴볼게요, 이제. 자, 타겟에 맞을 땐 소리가 이제 좀 나죠. 맞으니까. 그러나 이 활에서 날아갈 때는 소리가 안 나요. 아싸. 아싸. 아하, 컵에다 들어가. 가끔씩 컵에다 들어가. 왜냐면 가까우니까. 음, 가까이서. 아싸. 자, 이렇게 늘 이렇게 붙여놓고 이, 이 손가락을 잡은 상태에서 요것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쏘는 거예요. 자, 마지막 화살 한번 이걸 이제 이렇게 잡아가면서 보면 아주 괜찮아요. 아사. 자, 활 다 쐈습니다. 한번 보러 갑시다. 여기 거리는 이제 가까워요. 뭐 활을 잘 쏘진 않았지만은, 예, 예. 컵에도 한 두 개 정도 들어갔고, 예. 이제 조준이 이제 불안하면 이렇게 한 발씩 두 발씩 바깥으로 확 나갑니다. 예. 자, 우리 한번 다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요거는 이제 recurve bow인데, recurve bow 이제 양궁 스타일은 어, 우리 국궁하고 많이 틀려요. 이제 요런 게 finger slip 있어야지. 잘 봐요. 이 당길 때 이거는 이 가운데 중심으로 약간 비스듬히 잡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해서 당기면 이게 고정돼요. 이게 어, recurve bow는 이런 식으로 잡고 쏘는 거고, 여기서 이제 국궁, 국궁은 여기서 약간 이렇게 틀어서 여기 사이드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놓으면서 이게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는 국궁. 다시 한번. 자, 우리 요거는 이제 만약에 이것이 양궁이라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잡겠죠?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이게 국궁이기 때문에 약간 사이드, 여기 옆에 사이드를 이제 잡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야지 이게, 이게 올바른 자세로 이제 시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양궁은, 양궁은 옆에 요 사이드를 잡는 게 아니고 요 가운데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잡는 거예요. 양궁은 이렇게, 국궁은 여기 이게 아니고 요 사이드. 여기 이제 여기 손금 있잖아요, 요 라인. 요거를 이쪽 사이드 라인에다가 갖다 대서 이렇게 비스듬히 이런 느낌으로, 이런 국궁. 양궁은 일직선, 이렇게 요, 요 선에서 일직선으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국궁은 약간 사이드를 이렇게 틀어서, 양궁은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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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이제 아 어디를 잡는지 이제 요거는 국궁 스타일, 요거는 양궁 스타일. 자, 요걸로 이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Thank you.